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아주대학교 편입영어 시험지. 수학 능력 시험이란 말은 들어봤는데 수강 능력 시험이라는 것도 있군요. 자, 요 시험지 중에서 문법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보통 문법 하면은 지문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밑줄이 4개나 5개 딱딱딱 있고, 4개나 그 5개를 고민하는 그 밑줄형이 가장 많죠. 선택형도 가끔 있는데 선택형도 역시나 여러 개를 묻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다섯 문제, 다섯 문제 풀 거예요. 문장 완성형이에요. 이게 지금 논리 완성이 아니라 문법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출제 의도를 간파하는 게 핵심입니다. 자, 6번 보자마자 출제 의도 보이시나요? 전부 다 지금 뭘로 시작하고 있나요? 문제를 더 꼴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 아예 원급 비교를 내가 물어보고 있다라는 걸 딱 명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 7번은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보세요. neither. Neither라는 단어를 갖다가 지금 마침표 끝난 두 번째 문장 맨 앞에다 놓고서 너 도치 아니? 라고 물어보고 있잖아요. 자, 그 다음 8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문장이 끝나나 싶었는데 안 끝났죠. 여기가 지금 쉼표예요. 확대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 쉼표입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냐 that이냐. 아, 이거는 거의 뭐 중학교 영어 문제 아닙니까? That 같은 경우는 계수용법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which가 답일 테고. 이건 선택 객관식이다 보니까 너무 쉽게 답이 나오네. 그죠? 그 다음에 rarely라는 단어, 부사잖아요. 이 부사의 위치가 뭐냐. 그 다음에 is the case냐, is a case냐, the냐, a냐. 이거는 거의 사실 8번 같은 문제는 평상시에 얼마나 글을 많이 읽었느냐, 영어로 된 글을. 정말 영어로 많이 쓰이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문법 문제라고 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다독. 영어를 접했냐 안 접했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9번은 조금 길어서 좀 답답해 보이겠지만 선택지부터 먼저 봤더니 whose냐, for which냐, which냐, 소유격 its냐, of which냐, 관계대명사 소유격 물어보는 문제겠구나라는 걸 갖다가 간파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렵죠.
Whose와 which의 차이, 그 다음 whose하고 for which의 차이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 다음 문법을 굉장히 기계적으로 공부하신 분 같은 경우는 of which도 소유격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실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엄밀하고 정밀하게 공부했냐 라고 물어보는 문제네요. 10번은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문장이 끝났고요. However, how절. 평상시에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How와 however 구별해라. However랑 whatever랑 구별해라. However랑 whatever는 잘 구별하는데 의외로 how랑 however를 구별 못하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그럼 거꾸로 what과 whatever의 차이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냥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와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의 차이. 자, 이거는 10번은 좀 맨 마지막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고요. 자, 6번부터 바로바로 들어가 보죠. 자, 지금 주어진 단어가 주어가 masculinity, 남성성이라는 뜻이고요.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 게 지금 femininity, 여성성이라는 단어예요. 남성성이라는 것은 현대 세계에서 여성성만큼이나 지금 원급 비교예요. 그죠? 자, 원급 비교라는 게 뭐죠? As랑 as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 들어간다는 거죠. 비교급도 아니고 최상급도 아니고 원급이 들어가기 때문에 원급 비교라는 하는 거예요. 자, 문제는 뭐예요? 여기 형용사가 들어갈 경우에 당연히 뒤에 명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명사도 같이 따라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근데 이 명사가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인 경우에 복수명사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물질명사, 셀 수 없는 어떤 불가산명사 상관없습니다. 근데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인데 부정관사가 필요해? 그럼 a가 여기 들어가느냐, 여기 들어가느냐, 여기 들어가느냐 이런 문제죠. 당연히 여기는 안 들어가겠지. 관사라는 건 명사 앞에 오는 거니까. 여기에요, 여기에요. 자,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As 형어명. 이렇게 그냥 외우고 들어가도 되겠고요. 이 형용사는 누구랑 되게 친하다? As랑 아주 단짝이다. 그래서 원래 a형명인데 형용사가 as 바로 뒤에 붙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만 따라 읽어봅시다. as 형어명, to 형어명, how 형어명. 이게 뭐랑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Such a형명, what a형명, quite a형명. 이거는 관사편 혹은 원급 비교편에서 모든 기본서에 다 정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서를 한 번만 제대로 정독을 했다 하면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그런 녀석이었습니다. 답 몇 번이에요?
As 형어명 했는데 여기서 한번 잠깐 좀 또 꼬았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fissured and complex 이렇게 형용사를 두 개를 갖다 주고 그 다음 a 있고 하나 더 꼰 게 뭐예요? construct란 단어. 이거 동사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면 큰일 납니다. 인문계 대학을 다니시는 분이 construct가 명사의 뜻이 있다는 걸 모른다면 큰일이에요. 사회과학 쪽에서 이 construct는 정말 중요한 개념이잖아요. 구성물. 우리 머릿속에 사회의 어떤 이념적인 구조, 문화적인 구조가 우리 머릿속에서 구축된 그 결과물을 구성물이라 합니다. 그게 construct예요. 그러니까 construction이란 명사하고는 다른 개념인 거죠. 이건 말 그대로 건설, 공사란 뜻이고 이건 construct는 명사예요. 여러분 혹시 produce란 단어 아시나요? 이거 명사 뜻 알고 있죠? production이란 명사 말고 produce의 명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뭐 yield 같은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꼭 동사로만 쓰이지 않아요. 명사로 쓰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잠깐만 지울게요. 답은 그러면 4번이잖아요. 다시 한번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야, 남성성이라는 것은 여성성만큼이나 되게 파편적이고 막 쪼개져 있고 그 다음에 컴플렉스한, 그죠? 분열적이고 되게 복잡한 그러한 구성물이야. 구성물인 경향이 있어 왔어. 현대 세계에서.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명사를 앞에 써요. As 형어명 이게 되게 싫은 거야. 그리고 나서 형용사를 뒤에다 보내버리고 짜자잔 이렇게 해서 뒤에서 요 명사를 꾸며주게끔 하는 용법도 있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문제를 냈으면, 그죠? 더 꼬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7번 가볼게요. The Snow Goose. Snow Goose가 누구지? 아, 그 거위잖아요. 아, 이거 딱 읽어보니까 약간은 미운 오리 새끼 요것도 약간 연상이 되네요. 거위는 자기 자신을 하얗게 만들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bathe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Snow Goose는 자기 생겨 먹은 대로 살면 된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이 되는 거 외에 어떤 것도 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이렇게 빈칸이 있고 나서 뒤에 do가 딱 나온 거 봤을 때 느낌이 팍 오셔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잖아 지금. You need, 그죠? Do nothing.
But be yourself. 그죠? Do nothing but, do nothing but. 뭐뭐 외에 달리 할 것이 없다. 뭐뭐만 하면 된다. need를 약간 여기선 지금 조동사 취급을 약간 한 거예요. 근데 이 nothing 안에 지금 부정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요게 앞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neither가 나갑니다. 왜? 무엇과 함께? 뭐뭐도 아니다. 그죠? 뭐뭐도 아니다. 그죠? 뭐뭐도와 부정문의 그 뭐뭐도가 either잖아요. 얘랑 not이 한 프로 앞으로 나가버려요. neither. 그리고 나서 조동사가 이제 앞으로 나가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you, do. need가 조동사, do가 본동사. 그래서 답 몇 번? 3번. 2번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도치가 안 됐잖아요. 선생님, 1번은 왜 안 되나요? need를 본동사로 볼 수도 있잖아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need를 본동사로 봐가지고 앞으로 do, 조동사 do를 보낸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뒤에 do가 있잖아요. 만약에 1번이 답이 되려면 need to, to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것까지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그죠? 아주대에서 이것까지 의도했으면 굉장히 문제를 좀 잘 낸 건데 어쨌거나 이 to가 있으면 1번도 가능하다라는 것도 알아두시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neither 대신에 nor를 써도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라겠어요. 그 다음 8번으로 가볼게요. 경제학 이론 중에 좀 이렇게 산술적으로만 그 경제학을 논하는 그런 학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수학적인 성장 모델이라는 게 있대. 걔네가 가정하고 있대요. 뭐라고 가정하냐? 자원이라는 것은 무한하다. limit 되지 않는다. 근데 요 앞에 있는 요 내용은 요 내용을 받아주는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계속용법이죠. 거의 드물다. 사실인 경우가 거의 드물다. 그죠? Is the case가 is true죠. 빈도부사는 부사는 비동사 다음, 조동사 다음이니까 rarely는 여기 위치하겠죠. 굉장히 많이 쓰이는 패턴이에요. 굉장히 글을 많이 읽다 보면 보게 되는 패턴입니다. 넘기겠습니다. 9번. 자, 미국 방송에 보면은 정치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그죠? 좀 지우고 시작할게요. The frequent usage of the frontier in the American political program. 여기에서 frontier란 단어를 굉장히 빈번하게 사용하나 봐. 그죠? 요것은 왜 이렇게 빈번하게 사용하나 봤더니만 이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미국 경제에 대한 어떤 이미지, 약간 고정관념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무엇으로서 미국 경제를 바라보는 거예요? 무한하게 비옥한 대륙으로서 미국 경제를 바라보는 거야.
그러니까 비유를 한다는 거죠. 미국 경제는 하나의 비옥한 대륙이야. 무한히 뻗어있는. 이제 결국에는 이 다음 부분이 끝났어요. 여러분, 여기서 문장이 끝나도 상관없는데 요 대륙에 대한 부연 설명이 와줘야 되니까 형용사절이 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2번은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뒤에 보세요. 이게 its boundaries가 그 대륙을 받는 its일 테고 이 경계라는 게 있고 이게 주어고 would never be reached 이게 동사인데 문장과 문장이 어떻게 접속사도 없이 이어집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관계대명사는 있어야 돼요. 그죠? 관계대명사는 있어야 되는데 3번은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소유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대륙의 경계들, 그 대륙의 경계들이 결코 도달되지 못할. 도달할 것 같으면 뒤에 더, 도달할 것 같으면 더 뒤로. <laughs> 그러니까 무한한 대륙인 거예요. 그죠? 답은 1번이에요. 그러면은 왜 4번은 왜 안 되느냐? 그 대륙에게 있어서 경계들 좀 이상하죠. 그 대륙의 경계들 이게 좋으니까 내용상 비춰봤을 때 1번이 좋다. 그러면 5번은 왜 안 되느냐? 분명히 of which도 소유격이라고 배웠다. 대륙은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로 받는 거 맞지 않느냐? 자, 근데 of which가 이 which 안에 대륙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 대륙의 경계라고 했을 때 boundaries 앞에 the가 있어야겠지. 수식을 받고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whose boundaries랑 the boundaries of which는 같아요. 심지어 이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of which를 먼저 쓰고 나서 the boundaries. 이것도 가능해요. 그죠? 이것도 굉장히 그 기본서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잘 맞춰야만 하는 문제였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좀 지울게요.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좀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 남았네요. 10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고야. 아이고야, 왜 이렇게 안 지워지죠? 가끔 이렇게 저를 못 살게 굴 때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될 텐데. 자, 딱 이거 읽어보면 알겠지만 제가 늘 얘기하지만 편입 영어는 옛날 영어가 정말 많아요. 이거 얼마나 구닥다리 영어입니까? 거의 조선시대 냄새가 나죠, 여러분. <laughs> 이 글을 딱 읽으면서 조선시대 냄새가 안 나면 <laughs> 여러분 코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a truth. 그것은 진리인데 보편적으로 널리 받아들여지고 인정되는 진리이다. 그것이 뭔데? 아니, 이게 가주어예요. 그죠? 뒤에 이제 that절이 진짜 주어라는 거죠. 뭐가 모든 사람이 두루두루 알고 있다는 거야? A single man, 미혼남. 근데 소유하고 있어. A good fortune. 아우, 꽤 많은 재산을. 지금 저를 얘기하는 건가요? <laughs> 이 사람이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아내가 있어야 돼. 아내가 부족해. In want of 하면은 무엇 무엇이 결여된, 무엇 무엇이 없는, 무엇 무엇을 필요로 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아, 야, 돈이 많은 미혼남한테는 아내가 있어야 돼. 이건 당연한 만고불변의 진리야. 하고 지금 how인지 뭐 however인지 모르겠는데 뭐 덩어리가 있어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지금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잖아요. 다시 말하면 양보 부사절, 양보절, 부사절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부사절이 필요하니까 how절은 명사절이니까 안 된다는 거죠. However better known이냐, however little is known about이냐. 근데 가만히 보시면은요, 이 little이란 단어가 대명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주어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little을 갖다가 how가 꾸며주고 있는 거야. However little is known about. 이 however little이 주어면서 is가 동사고 is known이, 그죠? 그 다음에 however가 문장 맨 앞에 붙어 있다 보니까 이게 양보 부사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Much is needed. 많은 것이 요구된다. 앞에다 no matter how 붙여볼게요. 아무리 많은 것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보세요. 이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이걸 no matter how로 한 단어로 줄여볼게요. However. However much is needed. 아무리 많은 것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보세요. little은 부정어죠. 알려진 것이 아무리 적더라도예요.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알려진 게 없어요. 그 남자, 그런 남자, 그런 남자가 누구야? 아까 있었던 그 돈 많은 남자 있잖아요. 그 남자의 느낌, <laughs> 그 남자의 생각. 이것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아무리 적더라도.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각이나 이 사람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laughs> 이 사람이 정말 아내를 원하는지, 아내를 필요로 하는지, 어? 뭐 전혀 상관하지 않아. 지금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진리, 이런 진리가 뭐야? 아내가 필요해. 어? 이것이 그 사람 주변의 그 가문들, 집들의 그 정신 속에 너무나 잘 박혀 있어서, 고정관념처럼 박혀 있어서 so that 구문이네요. 그 남자는 간주가 된다는 거야. 정당한 재산으로.
이거 사실 원래 쉼표 다 빼야 됩니다. 원래라고 지금 제가 얘기 드렸죠. <laughs> Some one or other of their daughters. Their는 누구야? 그 주변 가문들이에요. 그 주변 가문들의 딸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한 셋째 딸이 있다, 세 딸이 있다 칩시다. 아니, 한 다섯 명 있다 칩시다. 옛날에는 애를 많이 낳았으니까. 아, 우리 둘째 딸의 남편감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넷째 딸? 이 둘째 아니면 넷째를 갖다가 좀 some one or other라고 한 거예요. 이 정당한 재산으로 <laughs> 간주가 된다는 거야. 저 남자 우리 딸 남편 하면 되겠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답은 몇 번이다? 2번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뭘 읽었다? 야, 세계 뭐 10대 소설 뭐 이런 거 한번 정해보면, 그죠? 그런 거 뭐 정할 수는 없겠지만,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10대 소설가 중에 한 명 아닐까요? 제인 오스틴? 그 오만과 편견이라는 그 유명한 소설의 바로 첫 문장이었습니다. 대학교에서 영문학을 전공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 글은 당연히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영문학이 아니더라도 어? 대학에서 좀 문학을 공부한다고 한다면 이 정도 글은 좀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낸 문제인 것 같아요. 답은 2번. 그죠? 오만과 편견 나머지 부분도 더 읽고 싶지만 우리 대학교 가서 편입 영어 이제 붙고 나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